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갓난 아기와 같이 갓난 아기와 같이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말씀하고 계세요. 갓난 아기가 누굴까? 갓난 아기 아는 사람?
아기!
갓난 아기. 이제 태어난 갓난 아기, 갓난 아기라고 하죠. 이 아기에게는 지금 필요한 게 뭘까?
우유, 우유.
엄마의 젖, 우유가 필요하죠. 근데 이 아기에게 엄마가 이렇게 안고 젖을 먹여야 돼. 근데 아기가 젖을 안 먹으려고 하네. 울면서 안 먹는다고 우네. 왜 울까? 왜 젖을 안 먹을까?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서. 또 한 가지는 병이 들어서 아파서 젖을 안 먹는 거야. 근데 건강한 아기는 엄마가 젖 먹을 시간이야 하고 다 이렇게 젖을 주면 어떻게 먹을까? 맞아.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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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너무 많이 먹어서 사레도 걸리고 그랬지. 너희들 아기 때. 건강한 아기는 엄마의 젖을 젖 먹는 시간에 딴 거 안 해. 딱 젖을 집중하면서 이렇게 배부르게 먹는 거야. 우리가 먹을 생명의 양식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이죠. 우리 렘넌트들의 영적 상태. 나 복음을 많이 들어서 복음 다 알아요.
오.
나는 지금 영적인 힘이 없어요. 그래서 말씀 들을 힘도 없고 예배할 힘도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의 영적 상태를 잘 점검해요. 한번 고백해보자. 하나님, 갓난 아기와 같이
하나님, 아기와 같이
신령한 젖, 복음의 말씀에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게 해주세요.
집중하게 해주세요.
맞아. 이거 딱 언약 잡고 이번 한 주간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거야. 제자. 이 땅에는 무리가 있고 제자가 있어요. 예수님이 선택한 제자는 열두 명이었어요. 열두 명. 그 열두 명의 제자를 통해서 모든 전 세계에 이 복음이 증거되게 됐는데 우리 세원의 유치부 렘넌트들은 한 명도 무리가 없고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 우리 렘넌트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는 뭘 따라갈까?
도윤아, 그리스도의 제자는 뭘 따라갈까?
성냥만. 말씀. 말씀.
맞아. 복음의 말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책 속에 들어있는 주제, 핵심이 뭘까?
지도?
핵심이, 핵심이 뭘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성경을 쫙 짜면 그 성경 속에 딱 한 개만 나와. 그게 뭘까?
예수 그리스도.
맞아.
제가 맞췄습니다.
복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주인공 메시아를 보내겠다.
하.
그 메시아가 오셨다.
하.
오신 그리스도. 우리 인간에게는 필요한 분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아멘.
이 그리스도가 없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나 봐봐. 그런데 무리는, 제자는 날마다 그리스도께 집중하고 복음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스도를 따라가요. 나 예배하는 시간이 최고 행복해요. 기도수첩하는 시간, 말씀 암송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다락방하는 시간 너무 행복해요. 이 렘넌트들은 복음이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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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뿌리가 내리고 있어요.
우리가
체질이 되어버리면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아멘.
한번 점검해 볼까? 나는 날마다 복음에 집중하고 있어요. 선생님, 손 들어볼까? 선생님, 저는 하고 싶은데 이상하게 우리 집 분위기는 이게 안 돼요. 잘 안 돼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볼까? 괜찮아. 손 들어봐봐. 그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죠. 하나님은 나의 모든 연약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우리 가정의 분위기, 우리 가정의 상황 다 알고 계시죠. 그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들이 결단하는 순간, 언약 붙잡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된 모든 가정, 우리 유치원, 우리 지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는 무리는 어디에 집중할까?
아타마기.
아, 봐봐. 나에 집중해. 내가 주인이야. 그 다음에 뭐가 주인일까?
돈. 돈.
돈이 주인이야.
비싸.
돈만 있으면 돼. 돈을 따라가. 먹는 것만 따라가.
좋은 거, 눈에 보이는 거 좋은 것만 따라가게 되어 있어. 그 다음에
내중심.
성공이 주인이에요. 나는 성공할 거야!
나 성공적이.
이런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가 없어요. 다 껍데기야.
껍데기. 껍데기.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한 것 같은데 그 속에는 진짜가 없어. 내용이 없어. 바람이 불면 껍데기들은 힘이 없으니까 다 날아가 버리잖아. 죽정이기 때문에.
특징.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제자들은 끝까지 이 복음 잡고 끝까지 복음을 위해서 생명 걸었어. 초대교회의 제자들은 절대 언약을 붙잡았어요. 절대 언약이 뭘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언약이에요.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자는 제자라고 했죠. 첫 번째가 뭘까?
영원한
칠 세대를 위해서 이제 그림 안 붙입니다. 글자 붙였어요. 읽어보자. 시작!
영원한 그리스도.
영원한 그리스도.
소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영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읽어보자. 시작!
성육신 그리스도.
읽어보자. 시작! 성육신 그리스도.
성육신 그리스도.
영원한 영이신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성육신 그리스도.
그 영원한 그리스도. 성육신 그리스도.
이분이 하신 일이 있죠.
그리스도.
뭘까?
십자. 십자가.
오, 재민이 박수 한번 치주세요. 글자 많이 알았네. 이분이 성육신 하셔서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
예수. 이순이.
나를 구원하려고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다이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지옥에서, 사단의 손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그리스도가 되셨죠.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만 했어요.
아니요.
어떻게 했어요?
부활. 부활.
부활하신 그리스도.
아,
부활했다는 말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멸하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와 계신가요?
내 안에
어디에 와 계신가요? 내 안에 주인으로 지금 와 계시죠. 그리고 나를 통해서 이 복음이 땅 끝까지 증거되고 난 후에는 어떻게 올 거예요? 예수님이? 유나 한번 읽어보자. 시작.
재림.
재림주, 이 땅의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그때는 심판의 주로 와요. 그리스도가 있는 자, 생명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로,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자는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
오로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렘넌트, 그 한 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그 주역으로, 절대 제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렘넌트들 한번 고백해보자.
아멘.
도윤이 고백해보자. 영원한 그리스도,
영원한 그리스도,
성육신 그리스도,
성육신 그리스도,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제자는 이 언약을 가진 자야.
아멘.
제자는 뭘 가진 자? 유나? 이 언약을 가진 자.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축복을 누리는 거야. 참 선지자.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지금 우리 안에 성령으로 지금 역사하고 계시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방시키시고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부르시고 죄가 없는 곳에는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지고 흑암을 꺾는 왕 되신 그리스도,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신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야. 이 그리스도가 누구의 그리스도? 나의 그리스도. 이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이제 어떻게 되냐?
너가 너를
오늘 강단을 통해서 주신 말씀 고백해보자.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 이 이삼칠 나라에, 이삼칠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 이삼칠 현장에 지금 수많은 영혼들이 떠내려가고 있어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여섯 가지 올무에 묶여서 지금도 길을 알지 못해. 길을 찾고 있어. 그리고 죄와 저주, 재앙, 고통 속에 고통을 하고 있어.
그리고 사단의 권세에 잡혀서 노예로 묶여서 살고 있어. 그리스도의 제자는, 그리스도의 제자는 이 현장을 보게 되어 있어요. 이 현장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있어요. 기도 수첩하는 이유가 뭔가요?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이게 우리가 안에 딱 갖추어져야 할 하루를 승리하는 복음의 내용, 칠판이에요. 칠판. 이게 없이 유치원 간다? 이거와 상관없지 뭐. 이거 없이 내가 학원 간다? 상관없지 뭐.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실 수가 없어. 근데 제자는, 아, 하나님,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사단에게 잡혀서 죽어가고 있군요. 이 현장을 살리는 벌써 렘넌트들을 그리스도의 시스템으로 복음 가진 제자로 다 불러놨네요.
나는
하나님이 흑암으로 덮여있는 이 현장을 살릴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를 불러놓고 우리를 따라해봐. 나는 사람을 낚는 어부.
나는 사람을 낚는
낚싯대야.
어,
이 낚싯대에 내용이 있어야 돼. 이게 뭐라고?
대단해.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오직
이 복음을 나는 어부, 오직 복음의 답을 가지고 누리는 어부.
그리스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지금 어부는 뭐 할까? 여기서
내 나를 꼬리 잡고 있.
물고기 잡고 있지. 그래. 뭐 하면서 물고기를 잡아야 할까?
몸을
내 힘으로는 안 돼.
친구들
그래서 따라해보자. 일, 삼, 팔.
일, 삼, 팔,
일 하면 오직 그리스도. 준비. 일 하면 시작.
일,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삼, 팔. 지훈우 다 붙잡고 있네. 일, 삼, 팔 언약을 붙잡고 기도 속에서 나는 영혼을 살리는 영적인 어부, 어부.
어부
어, 여기 친구는 지금 질병 속에 고통받고 있죠. 이 친구에게 복음을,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짠! 짠! 어디로 인도해야 할까? 영적인 플랫폼.
박수 맞는 나 생각이다.
살리는 파수망대, 안테나.
아.
그 다음에 여기 친구는 악령에게 사로잡혀서 고통받고 있어요. 마귀에게 사로잡혀서. 이 친구에게도 누가 필요할까? 오직 그리스도. 짠!
이 복음을 받게 되었어요. 생명을 얻었어요.
맞
자, 구원, 구원선에 올랐어요.
내 옆이다.
여기에 구원하고. 어? 이 친구는 지금 복음 몰라서 열심히 우상 숭배하고 있네요. 우상 숭배하면 삼, 사대가 망하는데 그리스도가 필요하네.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어디에 놓아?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구원선에 올라가고.
내 옆.
어? 이 친구는 울고 있네요. 힘든 일이 있는가 봐요.
근데 믿음 믿음 얘는 믿음 밑에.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는 친구예요. 이 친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네.
얘는 내 집.
구원하고 복음으로 답을 주고 어디에 와야 될까? 우리 지연 올라와 봐봐. 구원한 친구는 어디에 있을 수 있어?
민주 누나 옆.
붙여봐. 맞아요. 자, 잘했습니다. 어? 이 친구는 감정 조절을 못하는 정신 문제에 시달리고 있네요.
서진 옆에는 나.
화를 계속 내고 짜증내고 이것도 자기 마음대로 안 돼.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안 돼. 이길 수가 없어. 이 친구에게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렇구나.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나도 나 때렸잖아.
생명선에 다 구원하는 렘넌트들.
내가 뭐 누구야? 말이 거야.
자, 한번 고백해보자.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부가 되게 하리라.
칠 세들은 이제 내년에 초등학교 가죠.
네.
초등학교 가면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이렇게 하는 친구 있어요. 수업 시간에 가만히 의자에 앉아 있어야 되는데 못 앉아 있고 돌아다니는 친구들이 있어요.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말하라고 하면 말 못하고 <laughs> 울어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여섯 가지 올무에 묶여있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가득 차 있어요. 너희들은 학교를 살리는 선교사로 하나님이 보내시는 거야.
아멘.
그동안 몇 년 동안 오, 육, 칠 우리 유나, 민주, 재민이, 우리 도윤이 삼 년 동안 유치부에서 훈련받았어요.
하.
너희들에게 와 있는 그리스도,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야.
아멘.
알았지? 이 복음을 이십사 누리면서 이 현장에 영적인 어부로 파송되어지는 세원 유치부 렘넌트들이 되길 기도할게요.
아멘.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 대신 참
삼선지자.
죄와 저주를 해방시키신 참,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참, 이 그리스도가 어디 안에? 언제까지? 영원히. 이 비밀을 맡은 자. 자, 그러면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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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날마다 복음으로 나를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영적인 서비스로 사람을 살리는 영적인 업으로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모든 흑암 세력 어둠 마음 물러가게 하소서. 주의 천군 천사 나를 앞서 동행하게 하시니 오늘도 임마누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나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나의 두 눈으로 이 어두운 세상 보게 하소서. 나의 두 손 모아 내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복음 필요한 곳에 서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모든 흑암 세력 어두운 마음 물러가게 하소서. 주의 천군 천사 나를 앞서 동행하게 하시니 오늘도 임마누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나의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나의 두 눈으로 이 어두운 세상 보게 하소서. 나의 두 손 모아 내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복음 필요한 곳에 서게 하소서.